여기 그리고 중독된다.
딴따라따라라라라. 딴따라따 따라따딴딴딴딴딴. 아, 은근 중독되지. 지금 테니스 레슨 가고 있어요.
Away, away, yeah, baby, don't throw. Just like me, to mess up a good thing. Another night ruined, I don't even know when we became this way. Now you're acting so different than when back when we had it easy. Now you don't believe me when I say I'll change. But how can I lose you now? Whoa, oh, the silence is way too loud. Yeah, 'cause I won't be okay without you every day. Baby, don't run away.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Away, yeah, away, yeah, away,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yeah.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Just like me, still instigating things, fucking up another perfect night with no
완전 맛집 겨울옷 판다. 똑같지 뭐 맞지? 코스트코라 해도 맞지? 다른 게 없다. 갑시다, 갑시다. 이게 머스케토야?
Without you every day, baby, don't run away.
저건 가격대가
와, 괜찮네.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Away,
세비체라는. 사문 망고 들었어, 자기야.
away, yeah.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그릭 요구르트. 이거 얼마지?
Do you really wanna leave me all alone tonight? Don't make me chase you into the moonlight. Baby, I don't wanna have to go another night without you by my How can I lose you now?
응. 주방 세제 468엔이잖아.
Whoa, the silence
육개장. 컵라면이지?
Yeah, 'cause I won't be okay without you every day.
맛있다.
Baby, don't run away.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Away, yeah, away, yeah, away, yeah. Baby, don't throw our love away.
요것만 사고 갈까 이제? 가자. 뒤에 사람 있어. 오른쪽은 샤크고 왼쪽은 다 LG야. 이거. 이게 LG 스타일러구나. 의료 스팀. 네, 집에 갑시다. <laughs>
안 되는데.
응. 지금 코스트코 다녀왔고요. 잠깐 산 거는 뭐 딱 보이시죠? 육개장. 육개장 사발면이에요. 이거 너무 먹고 싶은데 <laughs> 하나씩 시킬 순 없고 한 번에 이제 시켜야 되는데 오늘 진짜 처음 봤어요. 육개장 사발면 있는 거. 12개들이 2개 샀습니다. 2개. 그 다음에 포도씨유 지금 하나 남았더라고요. 요즘 튀김 많이 해서 그런 건지 <laughs> 4개짜리 든 거 샀고요. 그리고 와인 레드 하나, 화이트 와인 하나, 항상 사는 와인 샀고요. 항상 쓰는 주방 세제입니다. 예, 이번엔 2개 샀어요. 하나 사니까 지지난주 갔었는데 그때 산 거 벌써 다 썼더라고요. 많이 써가지고. 이거 그릭 요구르트예요. 그릭.
이거 일본에서는 그리시아 요구르트라고 하거든요. 그리스 요구르트라고 하는데 그릭 요구르트 요즘 한국에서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 세비체거든요. 연어랑 이렇게 샐러드식으로 된 건데 오늘 저녁에 와인을 어떤 걸 먹을지 모르겠는데 마셔볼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와인 마실 때 같이 안주하려고 샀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김 정말 잘 먹거든요. 근데 벌써 다 먹어와요. 지금 3개 남았나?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코스트코가 멀지가 않아요. 거의 한 차로 10분 거리에 있어가지고 그냥 핫도그 하나 먹으러도 가고 주방세제 하나 사러도 가고 지지난주에 휴지 사러도 갔었고 항상 필요하면 그냥 가는데 오늘 정말 필요했던 거는 이제 이거 올리브유랑 이거죠. 주방세제. 요거는 사려고 간 게 맞고요. 아, 와인도 사려고 간 거 맞거든요. 요거 3개 빼고는 다 좀 충동 구매네요. 일단 반성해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코스트코 딱 나오는데 저 맞은편에 BBQ라고 적힌 게 보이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설마 했는데 Korean 바베큐 적혀 있더라고요. BBQ라고 치킨이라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갔는데 정말 한국 BBQ였어요. 근데 BBQ인데 좀 달라요. 메뉴도 다르고 다르긴 한데 어쨌든 이거 올리브 치킨 2개, 양념 2개 사왔습니다. 맛있으면 자주 가려고 하거든요. 세비체하고 치킨 지금 먹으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お疲れ様です. 짠.
짜잔.
짠. 오.
매운맛?
응.
이게 돼 있더라고.
카라이.
그 spicy 이런 거에다 잘 어울린다고 그러더라고.
응. 맵다 얘는. 살짝 맵다. 근데 가벼워. 와!
레드 와인의 육개장.
와, 오늘 심해 제대로다 완전. 이타다키마스. 시메로 끝. 아이, 오늘도 기분 좋아. <laughs>